안녕하세요. 고수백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알면좋은수에 대해서 두 문제를 가지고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국면을 보시면은 백이 1로 젖힌 상태예요. 자, 흑이 사활이 걸렸죠? 4. 사활이 걸렸는데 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자, 이거 맞고, 자, 이렇게 놓으면은 삽니다. 궁도가 넓어서 살아요. 자, 이건 뭐야? 이건 뭘 알아야 되나? 알아야 됩니다. 뭘 알아야 되느냐? 자, 1로 젖혔을 때 이렇게 막는 것이 아니라 막기 전에 타이밍, 절묘한 타이밍이 있습니다. 여기를 끊어두는 수가 절묘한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이게 뭐야? 자, 이게 2로 끊었을 때 백은 이렇게 못 놔요. 1에 체면이 있기 때문에 체면보다도 크게 떨어지죠? 자, 1에 체면이 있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 둡니다. 자, 이렇게만 교환해 두고 살아두면은, 자, 여기 끊어두는 수가 백에서는 아주 그냥 눈에 가시가 돼 있는 모양이에요. 언제든지 나갈 수 있어가지고. 그렇다고 여기 지키면은 선수가 되죠, 흑은. 자, 이렇게 해서 이 끊어두는 타이밍, 이게 아주 절묘하다는 겁니다. 자, 나중에 끊어두면 지금 막은 다음에 여기 끊어두면 누가 이렇게 둡니까? 그렇죠? 어느 바보가 이렇게 둬요, 바둑을? 이렇게 두죠. 자, 이렇게 수순이 아주 중요하죠? 자, 타이밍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자, 일로 놨을 때 무턱대고 막지 말고 한 수 해놓고 막으면은 그만큼 요 끊어두는 수가, 자, 2로 끊었을 때 100이 3이 자리가 이상 어중쩡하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문제 풀어봤고요. 자, 두 번째 문제. 자, 지금 모양을 보시면은 흑이 이 백을 세 점을 잡은 형태죠. 그런데 지금 백이 나와서 끊으면은, 자, 그냥 지키면은 재미가 없고, 백이 나와서 끊어지면은 흑이 잡히고, 야, 이거 뭐 이렇게 지키자니 백이 선수 잡아서 다른 데 두고 너무 싱겁죠? 자, 그러면 어떤 수가 있을까요, 흑에서는? 자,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에서는 여러분들의 기력 발전을 위해 바둑장기 오목에 대한 많은 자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독하시어 기력 한두 급씩 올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떤 수가 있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양 지키는 건 싱겁다 그랬습니다. 자, 이때 타이밍, 여기를 끊어둡니다. 자, 여기를 끊어두면 백은 이렇게 잡겠죠? 자, 그러면은 흑이 다른 데를 둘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나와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끊어둔 수로 인해서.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잡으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그럼 여기 나와서 끊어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지켜요. 여기 지켰을 때 백은 또 한 번 놔야 돼요. 이거 뻗으면은 안 되잖아요. 그렇죠? 선수지요, 선수. 자, 여기를 그러면 지키지 않고 뻗어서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런 수도 있죠. 그럼 백이 놓으면 나 귀를 차지한다. 그리고 이 곰마다. 이 주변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도 할 수가 있죠. 어떻게든 흑은 여기다 이렇게 끊는 수가 타이밍이 좋은 수라는 것이죠. 내가 이것만 잡고 싶어 하면 지키면은 백은 또 한 번 놔야 된다는 것. 흑이 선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끊어두는 타이밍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백은 뭐 이렇게 잡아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흑은 갈 수 할 필요 없이 다른 데를 갈 수가 있다는 것. 자, 이런 끊어두는 타이밍들. 자, 바둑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알면 좋은 수에 대해서 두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